네, 프로듀스콩두 삼 세트 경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도라도로 이제 가게 되는데 저희는 항상 이게 맵 순서가 같잖아요.
네네. 네.
엄정하고 공정한 이런 결과를 위해서 저희가 맵 순서를 같게 준비하고서 이제 팀합을 보는 좀 더 다른 요소들에 집중하고 싶은 건데 저희가 이제 이 라운드로 오면서 조금 변화한 것들이 선수들, 선수분들이 뭐 영어, 영입을 하거나 이제 보상을 받을 때도 맵을 생각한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런 힘이 일 라운드에 비해서 더 강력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라도에서도 다른 스토리가 좀 기대가 되거든요.
네, 도라도에서도 역시나 도라도 맵 자체가 full payload, 네, 처음부터 끝까지 화물을 운송하는 맵이다 보니까 네, 또 이 맵이 겐지가 또 활약하기 좋은 맵이에요.
네. 네. 쭉 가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종우 선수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고 또 강타없다 선수도 겐지로 좋은 모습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의 겐지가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겠고 또 이제 계속해서 샤인 선수와 종우 선수의 맞대결이 또 네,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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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합. 네. 어떻게 될 것인가. 네.
과연 영입 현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네. 좀 많이 궁금하니까 빨리 들어가 봐야겠죠?
네네. 네.
화면이 준비됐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공격 진영은 변화가 없네요.
오, 그러네요. 공격 진영의 변화가 없고
네. 자, 이대로 그럼 저희가 예상하고 말씀드렸던 싸움이 계속 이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영입의 제투 최재웅과 중절모 스티브 송진영 선수가 서로 교환이 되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영입의 타치바나 마라카 그리고 이상현 메르시 이렇게 트레이드가 됐어요. 돌격과 지원이 트레이드가 됐고 공격 쪽은 서로 어느 정도의 만족하는 결과가 있는지 아니면 이대로의 계속 서로의 싸움을 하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고 싶은 건지 뭐 이유가 있겠죠.
네네. 네네.
공격 진영의 트레이드는 아직 없었습니다.
네, 최재웅 선수, 제트 선수가 뭐 디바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네, 제트 선수가 또 여기서 그 도라도 같은 경우는 이측이 또 많이 존재하는 맵이다 보니까 제트 선수의 디바가 또 효율적으로 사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왼쪽 팀에서는 제트 선수를 영입했던 모습이고, 근데 우측 팀에서는 타치바나 마리카 선수 계속해서 지금 젠야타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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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쭉 들어갈 때마다 이제 중요한 지점에서의 한타 각이 나올 때 말이죠.
네. 네네.
그럴 때마다 좀 젠야타의 활약, 이렇게 궁 교환각을 잘 만들어주는 것도 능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거에 대한 기대 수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는 타치바나 마리카 선수가 젠야타를 플레이하고 방어구지버 김효진 선수가 루시우를 플레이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아무래도 또 픽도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아니면 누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 것이다에 대한 기대도 확실히 존재합니다.
네네. 어, 아무래도 이제 뭐 강타없다 선수가 겐지, 그리고 샤인 선수가 맥크리, 또 파기왕 종우 선수가 또 겐지, 엔엠 선수가 맥크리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딜러진의 조합도 어떻게 될지 궁금한 상황입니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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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럼 오늘은 아직까지는 나노 기모찌 계열의 그런 아나의 서포트가 잘 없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나도 물론 충분히 등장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라도에서 준비된 삼 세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아나가 등장을 했습니다. 강타없다 선수의 겐지 그리고 희용 선수의 아나가 등장을 하면서 네, 나노 나노 강화제 용광 콤보가 준비가 된 공격팀 성공팀이고, 자, 수비팀은 뭐 리퍼와 맥크리 그리고 루시와 제아타.
네. 네.
어, 수비 측에서 라인하르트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살짝 특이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좀 방벽으로 오랫동안 막아줄 수 있는 힘을 기대하기도 하는데요.
어, 또 중절모 스티브 선수가 갈고리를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강타없다 선수 먼저.
아, 강타, 예, 어, 계속 또 지금 바로, 네.
오, 또 다시 한번 또 낚시를. 아, 낚시왕이에요.
그냥 걸린 족족이에요.
어, 대단합니다. 네, 이 층에서 그냥 일 층에 있는 공격 영웅들을 한 명씩 낚시해서 네, 두 명을 잘 끊어냈습니다.
네.
네, 중절모 스티브 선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공격이 갈 길이 머네요. 다시 한번 합을 잡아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어, 사실은 이 굴다리 아침문까지 화물이 들어올 때까지는 이 이 층에서 수비를 잘 안 하는데 어, 지금 수비, 수비팀에서 상당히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아직까지 못 들어오고 있는데요. 들어오려는 순간에 한번 또 막을까요? 자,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하지만 수비 측도 생각을 잘해야 돼요. 만약에 화물이 그냥 들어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쪽에서 수비를 계속하게 되면요. 자, 그렇죠. 시장 안쪽으로 좀 빼줘야죠. 아, 또 샤인 선수가 근데 스티브 선수랑 종우 선수 두 명 한 번에 끊어냈거든요.
네, 종우 선수가 이번에 리퍼인데 석양이 진다.
자, 석양!
탕탕. 어.
아, 킬랜드 실패를 했지만 데미, 데미지 딜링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아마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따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좋아요. 샤인 선수, 방어고지마 선수까지 끊어냈고요.
어. 자, 아.
어, 강타없다 선수도 또 여기서 강타없다 선수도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그렇죠.
네, 튕겨내기로 석양을 튕겨내버린 모습이었죠.
네. 그럼 그냥 한 방이거든요.
네,
자, 이렇게 또 첫 번째 경유지는 빠르게 통과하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종우 선수가 겐지로 좋은 모습 보여줬었는데 강타없다 이 선수도 겐지로 절대 지지 않는 모습 보여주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강타없다 선수 좋은 모습 보여줄 거로 기대합니다.
그렇죠. 서로 역할군에 따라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데 지금 그런 것들에 대한 경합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나노기모찌 그리고 소리방벽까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 측, 자, 칼 뽑으면 그게 공격의 신호탄입니다.
언제 들어갈까요? 자, 그 신호탄 저희가 계속 기다리고 있죠.
자, 강타없다 선수 궁극기 사용할 거거든요.
자, 이제 곧 인상적인 플레이가 나올 텐데.
자, 나올 겁니다.
네.
콤보 나올 거예요. 자, 포레미 선수 중력자탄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좋아요.
넌 강해졌다!
자, 갑니다.
들어가요.
나노기모찌.
어, 교환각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자, 뚫어낼 수 있어요. 자, 나노기모찌면 뚫어낼 수 있어요.
정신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강해졌거든요.
자, 저 강해진 겐지는 칼을 뽑고 있으면 다 뚫어냅니다.
야, 네.
초월도 뚫어볼 수 있, 뚫어낼 수 있습니다.
나노 강화제는 어찌 보면 약물로 분류가 될 것 같은데 칼끝도 날카롭게 하는군요.
네, 도핑해버렸어요.
네.
네.
자, 어, 제투 선수가 네.
뭐 금지 약물급의 그런 나노 강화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다행히도 오버워치에서는 허가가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도핑 테스트 네, 통과가 되는 나노 강화제죠.
네. 그렇죠. 그 결과 두 번째 경기 이제 통과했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 메르시 선수가 소리방벽을 사용하지도 않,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나노 기모찌와 중력자탄, 네, 이 콤보의 힘으로 그냥 뚫어낸 모습이었거든요.
네. 자, 이제 샤인 선수와 메르시 선수의 강력한 힘이 또 세 번째 목적지에서 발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하지만 수비 측에서 분가로움 선수의 중력자탄 그리고 종호 선수의 죽음의 꽃, 네, 죽음바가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아, 네, 용어별로 간략하게.
아, 저, 아 근데 또 샤인 선수가 이 타이밍에 스티브 선수 끊어냈습니다.
네. 어, 정말 중요한 타이밍인데요.
그렇습니다. 어, 샤인 선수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네. 어, 샤인 선수는 지금은 맨투맨 마크가 안 돼요.
그렇습니다. 와, 또 엔엠 선수 잘 끊어내렸고요.
어허. 아, 혼자서 지금 다 잡고 다녀요.
그렇죠.
제투 선수도 들어와서 또.
자, 잘 휘젓고 있는 제트 선수고, 자, 화물을 막을, 아, 여기서 종호 선수 죽음의 꽃 사용했는데 제트 선수가 또 방어 매트릭스와 융합포 잘 효과적으로 사용하면서 끊어냈고요.
네. 죽어라!
자, 이렇게 되면 수비 영웅들이 계속해서 죽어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절모 스티브 드디어 윈스턴 한번 나왔습니다. 팀을 위한 빠른 돌진을 위해서 준비한 픽인 것 같은데요.
자, 소리방벽 잘 들어갔고요.
자, 돈빠가돈.
자, 중력자탄 카운터로 초월이 잘 들어갔죠. 그 이후에 자, 나노기모찌!
아, 다시 한번.
나노기모찌!
다시 한번 나노 용검!
나노기모찌! 칼 뽑았어요! 다 썰어버려요!
강타 없다. 어, 계속 어, 엔엠처치 다, 다 썰어요.
다 썰어요! 다 썰어요! 겐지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강한 힘을 낼 수 있는 찬스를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아, 강한 남자 겐지! 나노, 나노 강화제 함께라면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
네, 원래 강한 남자고 잘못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하지만 수비 측도 힘내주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중점우 선수, 스티브 선수와 엔엠 선수가 지금 또 잘 잡아냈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수비 좋죠?
네, 강타업다 선수가 지금 연속해서 나노기모찌 콤보로 인해서 두 명을 잡았는데 성공을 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엔엠 선수의 맥크리 그리고 스티브 선수의 어, 윈스턴이 활약을 해주면서 수비를 한번 성공을 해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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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지만 아직 수비 측에서 어, 마음을 놓으면 안 돼요.
시간이 많아요. 네.
네네.
궁극기도 어느새 조금씩 서로 모이고 있고, 그런데 압도적인 차이로 수비 쪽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큰 힘이 경합했을 때 좀 어려워질 수도 있는 게 맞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타이밍에 수비 영웅이 먼저 한 명이 잘리게 되면 진짜 엄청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공격 쪽에서 엄청난 용기를 갖게 되죠.
자, 그렇죠. 이 층으로, 이 층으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중력자탄, 중력자탄, 중력자탄 각, 각, 중력자탄 각.
자, 이 좁은 길 중력자탄 각 보나요?
어, 중력자탄 들어갔어요. 하지만 카운터로 소리방벽 잘 들어갔고요.
자, 서로 궁극기가 참 많아요.
아, 오히려 샤인 선수가 번갈아온 선수 끊어냈고요. 자, 중절모 스티브 선수 위험하죠?
자, 어, 윈스턴의 용기가 또 여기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아, 그런데 어우, 또 잘 도망갔네요. 어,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트 선수와 강타업다 선수가 잘 잡아냈기 때문에 자, 화물을 밀 힘이 생긴 공격팀입니다.
네. 자, 마리카 이렇게 꺾이면 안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그렇죠. 자, 지금 루시우 잡히면 안 되는데요.
어, 도망간 루시우 제투의 눈을 피해갈 수, 중절모 스티브.
네, 일단은 자, 갈고리 잘 성공했고, 하지만 자, 소리방벽 사용하면서 나와준 수비팀입니다.
네, 분가로움이. 네.
여기서 밀리면 안 되죠, 수비팀.
자, 로드호그가 중절모 스티브예요, 지금.
힘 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죽음의 꽃 사용하나요?
자, 파괴의 종우, 방향 종우.
자, 중력자, 아, 죽음의 꽃을 사용하지 않았고, 네, 사용하지 않아도 막을 수 있다, 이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수비를 자, 말씀드렸던 대로 해내는 그림이에요. 자, 샤인 선수는 지금 맥크리에서 트레이서로 변경을 했습니다.
아, 샤인 선수가 이 마지막에서 이제 뒤가 없잖아요, 목적지는.
그렇죠.
그럼에도 흔들어줄 수 있는 여지는 아주 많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뭐 트레이서로도 좋은 모습, 뭐 일단 에임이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트레이서 변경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맥크리로 변경을 해줍니다.
네.
네. 자, 강타업다 선수는 네, 겐지에서 지금 리퍼로 변경을 해서 어, 중, 죽음의 꽃이 준비가 되어 있고, 공격 측에서 지금 죽었바가도 그리고 네, 나노 강화제까지 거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네. 어, 나노강화제까지 준비가 되면 참 큰 한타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어, 들어가요.
자, 이번에 마, 자, 마리카 선수의 초월이 가장 중요해요.
자, 어,
마리카 선수의 초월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카운터 초월.
자, 여기서 아, 제투!
어, 제트 선수 지금 자폭과 중력자탄 연기가 들어가면서 자, 세 명을 끊어내는데 성공을 했고,
네. 일을 냈네요, 방금. 자, 이렇게 되면 화물을 또 밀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아, 자, 혼자서 안 됩니다.
그렇죠. 자, 마리카 선수, 어, 또 샤인 선수가 또 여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자, 화물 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뒤에 있는 박양종우.
자, 엔엠 선수도 위험하고요.
네.
아, 근데 또 분가로움 선수가 샤인 선수 잡아내면서 자, 이러면 수비 한번 다시 성공할 것 같은 그림입니다.
아, 또 뒤로 갈수록 역시나 아무래도 리스폰 지역이 가까워지다 보니 수비 쪽도 확실하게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자, 나노 강화제 사용했고요. 소리방벽까지 들어갔습니다.
나노강화제 강타없다 죽어!
죽음의 꽃! 아, 그런데 지금 방금 방어 매트릭스가 잘 들어갔기 때문에 네, 두 명을 끊어냈는데 그쳤고요.
네.
자, 종호 선수 죽음의 꽃 사용했지만 희웅 선수에게 잡혔고,
네. 자, 여기에서 오래 끌어야 돼요. 오래 끌어야 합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막아내야 되는데 자, 마리카 선수 초월 거의 다 왔거든요.
자, 디바가 아직까지.
그렇죠.
자, 소리방벽.
그렇죠. 자, 빨리 채워서 써줘야 돼요. 이어서 써줘야 돼요. 초월 빨리 써줘야 됩니다.
자, 제트 선수가 이제 디바가 없어요. 송하나 상태.
자, 샤인 선수가 중경 스티브 선수 끊어줬고요. 자, 초월 빨리 채워서 사용해줘야 됩니다. 마리카 선수.
자, 아, 박양종 선수가 커트하는 모습까지 나왔고 난전에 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수비측, 네, 분가로움 선수, 분가로움 선수가 또 중력자탄 사용해주면서 포레미 선수 잘 끊어냈고요.
네. 아, 수비 정말 잘하네요.
와, 그렇습니다. 이게 공격 측이 난전을 벌이게 되면은 수비 측이 유리해집니다.
네.
왜냐면 리스폰이 바로 코앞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난전을 벌이면 안 돼요.
한 명 먼저 끊어내는 영리한 싸움을 시작해야 돼요.
공격 측은. 그렇습니다. 한 명을 끊어내고 그 이후에 광역궁극기를 통해서 전원 처치를 깔끔하게 띄어내고 화물을 밀어야 됩니다. 저렇게 난전 형식으로 싸움이 진행이 되게 되면 수비 측에서 계속 한 명씩 살아나서 비비러 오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유지력에서 수비 측이 좋기 때문에 공격 측이 이렇게 결국에는 공격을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목적지를 바라봤던 시간이 오 분여 가량이었는데 벌써 일 분대로 가고 있는데 어, 더 밀어요.
그렇습니다.
더, 밀, 더 밀고 있어요.
자, 이번에 포레미 선수 중력자탄이 준비가 돼 있는데 카운터로 초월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박양조 일단 비벼주죠.
자, 이거는 공격 측에서 빼줘야 됩니다. 빨리 빼줘야 돼요.
한 명, 어, 지금 네 명이 커트가 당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싸움에서 완전히 졌기 때문에 자, 그냥 빨리 빼주고.
네.
아, 그런데 또 이게 공격 측에서 상황이 안 좋은 게 이번 싸움에서 수비 측의 궁극기를 하나도 빼내지 못했어요.
수비 쪽이 아무래도 아직 많은 여지를 남기고 있어요. 분가로운 선수와 신우열 선수와 노정래 선수의 궁극기가 곧 차오르고 김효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섯 개의 궁극기가 예고된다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수비 측이 지금 궁극기 보유량으로 월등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공격 측에서 뚫어내기 녹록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재웅 선수와 양종호 선수 둘이서 이제 중력자탄에 이어서 너프, 그렇죠.
자, 포레미 선수 중력자탄 사용했고요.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쾅!
자, 디바 자폭, 카운터 자폭.
아, 자폭이.
자, 뭐 자폭으로 킬을 냈는데 실패를 했고, 자, 마리카 선수 지금 초월 타임 좋았고, 자, 중력자탄 잘 들어갔어요.
자, 오히려 오히려 중력자탄 수비 쪽에서
수비측 소리방벽까지 좋은 타이밍에 잘 들어갔고요.
자, 난전 안 좋다고 했거든요.
자, 석양까지 좋습니다.
난전은 하면 수비 쪽이 더 좋다 여기선 말씀드렸던 상황인데, 자, 디발 앞세우고 뒤에서 박양종우가 도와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나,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포레미 선수가 중력자탄을 선으로 사용을 하면서 네, 자, 다시 한번 비비로 들어가는 공격팀입니다.
비비러, 아, 너무 밀게 되는 게 또 비빌 때는 어려워져요.
아, 그렇지만 비비는데 실패를 하고 이렇게. 그렇습니다. 자, 수비를 성공을 해낸 지금 선 수비팀입니다.
아, 네, 부흥팀인
후공팀이죠. 자, 최고의 플레이는 과연 제트 선수, 아, 분가로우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최고의 플레이.
분가로움. 네,
자, 어떤 플레이인지.
현재 인기투표 일 위로 확인이 됐던 선수였는데,
그렇죠. 아, 이, 이 타이밍이네요.
야, 레이저검이
네, 마지막 타이밍에. 네.
타격 최대 충전까지 가는 모습에서 야, 엄청난 딜을 기여해줬어요.
자, 이 타이밍의 한타를 마지막 한타인데요. 제가 이 타이밍 한타를 살짝 뭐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포레미 선수가 공격 측에서 먼저 선중력자탄으로 어, initiating을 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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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그거에 대한 카운터로 마리카 선수 수비 측 초월이 정말 잘 좋은 타이밍에 나왔고 그 이후에 초월이 끝난 타이밍에 어, 선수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루시우 소리방벽이 칼같이 들어오면서 방금 최고의 플레이 나왔던 분가로움 선수의 중력자탄이 딱 들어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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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 길었네요.
네. 네.
궁극기 하나, 둘, 셋 쌓이고 그 뒤에 나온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궁극기를 교환하는 순서가 수비 측이 정말 좋았습니다.
어, 네.
네.
어, 결국 참 수비가 초반에 많이 무너졌다고 생각하는 순간 끝에 또 수비를 막아냈다.
네네. 네네.
이게 또 이적된 선수들과 또 아까부터 점수를 유지하고 있는 선수들이 승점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또 공격을 성공하게 된다면 좋은 미래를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제 선수들이 방금 같은 경우에는 난전에 난전을 거듭했는데 아무래도 또 거꾸로 됐을 때 수비를 했을 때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안 좋은 상황을 겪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런 점에서 좀 반면교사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마지막 도라도의 마지막 경유지 같은 경우에는 수비 측에서 리스폰이 바로 집 앞이란 말이죠.
네. 코앞이죠. 바로 나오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공격 측에서 좀 뭐랄까요, 좀 아름다운 한타를 해줘야 돼요.
네.
한 번에 모든 영웅들을 다 처치해버리는 그런 한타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좀 난전 형식으로 마지막에 싸움이 이어지다 보니까 유지력이 부족하게 됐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미는 그림이 나오긴 했지만 중간에 한번 또 공격이 이기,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네. 어, 바로 앞에서 못 밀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유지력 차이가 났기 때문에 네, 수비 측이 수비를 성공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네. 음. 네.
네, 네,
아, 지금 좋은 해설 해주셨네요. 아무래도 좀 일반적으로는 놓치기 쉬울 수도 있었던 아름다운 그림들 좀 이제 정신이 없다 보니 놓치기 쉬운 그림들을 잘 집어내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제 삼 세트 후반전도 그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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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선수들이 특히나 또 분가로운 선수가 두 번의 피오티지를 가져가면서 상당한 어필 타임을 가졌단 말이죠.
네. 분가로움 선수가 네, 탱커 진 쪽에서는 지금 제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게 맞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후반전으로 한번 들어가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주시죠.
자, 역시나 종우 선수 겐지, 그리고 엔엠 선수의 맥크리, 그리고 윈스턴과 자리아. 어, 이 세미 탱커, 세미 돌진 조합이죠.
네.
현재 지금 제일 좋은 조합이 아니 좋은 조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사실은 저 엔엠 선수가 맥크리가 아니라 트레이서를 플레이를 하는 게 최고의 돌진 조합인데, 자, 지금은 네, 뭐 맥크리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자, 일단 또 중절모 스티브 선수의 윈스턴과 함께 파괴왕 정우 선수의 겐지.
어우, 지금 강타부터 선수가 방어주 선수 먼저 끊어냈고,
오. 아, 이 좁은 길에서 또 이제 정크랫을 이용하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자, 지, 돌아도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정크랫이 큰 활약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 벌써 죽이는 타이어도 준비가 된 강타업다 선수의 정크랫입니다.
그렇죠. 아, 이 작은 문에서 계속 견제를 하면은 엄청 피곤해지거든요.
어, 그 와중에 또 그렇습니다. 샤인 선수가 그 와중에 엔엠 선수도 잘 끊어주면서, 오, 종우 선수까지.
오, 샤인.
오, 역시나 또 포레미 선수가 중절모 스티브를 갈고리를 성공해내면서 끊어줬고요.
네.
자, 첫 번째 싸움을 완벽하게 지금 수비팀이 이겨냈기 때문에 또 메르시
제가 지원해드리죠.
다시, 네.
니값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메르시 선수가 제나타가 아니라 메르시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자, 이제 진짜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자, 메르시를 먼저 잡아내야 됩니다.
네.
종우 선수가 해줘야 될 역할이죠.
그렇죠. 부활을 성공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부활은 교환해줄 수 있는 각이 없어요.
와, 그런데 또 말씀드리는 와중에 강탑도 선수가 엔엠 선수 먼저 끊어냈고요. 이렇게 정크랫이 첫 번째 경기장에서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네.
그냥 막 던지면 아무나 맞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누구나 맞게 되어 있어요.
누군가 맞는단 말이죠.
저, 저렇게 계속 맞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또 방벽 부수는 데는 또 일 등 공신 아닙니까?
와, 또 샤인 선수, 와우, 마리카 선수.
아! 네, 던졌는데 그냥.
네, 저렇게 그냥 던지면 누군가 맞아요.
네.
누군가 맞으면 죽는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감이 좋아서 그냥 막 던지는데도 다 잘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입구가 너무 좁기 때문에 자, 공격 측에서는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네.
저 아, 아치문을 통과하려고 하지 말고 왼쪽에 보이시는 우회로 이 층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어, 드디어 왔습니다. 죽인 타이어.
자, 죽이는 사이요. 아, 종우 선수 잘, 그렇죠.
아, 네.
이렇게 또 끊어주면은 십 초 벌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궁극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분명히 그걸 노리고 가는 거일 텐데 또 상대 쪽에서 그걸 알고서 정다운 선수가 그냥 터트려 버렸어요.
어, 좋아요. 지금 계속해서 포레미 선수의 로드호그도 그렇고 샤인 선수의 맥크리, 강타업사 선수의 정크랫 모두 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샤인 선수가 지금 엄청나요.
샤인 선수.
지금 양 딜러 강타업사 선수와 샤인 선수가 엄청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킬 보고가 계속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지금 메르시, 메르시를 플레이하고 있는 메르시 선수, 네, 이상현 선수죠.
네.
이 선수가 맥크리를 잘 보조해주면서 메르시 맥크리, 파라메, 파라메르시만 있는 게 아니다.
네.
맥크리 메르시로 있다.
네.
네, 지금 영혼의 듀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게다가 또 멀, 멀리에서 확실한 딜을 내주지 않으면 메르시를 상대하기 정말 어렵단 말이죠.
어, 지금 메르시 선수 위험했어요.
어, 도망, 네.
자, 중력자탄 잘 들어갔고요.
어, 도망가는데 성공도 했고요.
자, 서로 맞중력자탄. 자, 종우 선수 지금 용검 뽑아 드는 상황이고요. 자, 초월과 용, 초월과 지금 소리방벽까지 다 사용해주면서, 와, 또 종우 선수.
자, 용검 종우. 자, 투킬.
하지만, 하지만 부활!
아, 부활! 이걸 대체할 수 있는 가치 현 메타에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에요.
자, 과연!
와, 소리방벽까지 또 수비 측에서 잘 사용해주면서 타이어 갑니다.
야! 죽인 타이어!
타이어 가요. 그렇죠.
팡!
와, 좋습니다. 아, 또 이게 제가 메르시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메르시가 있다는 사실을 까먹고 있었어요.
네. 아, 메르시가, 네.
근데 종우 선수가 지금 세 명을 용검을 뽑고 썰어냈지 않습니까? 네, 다 부활시켰어요.
네. 그렇죠.
네. 그,
메르시가 이제 만메르시가 아닌 이상 부활이 나왔을 때 정말 난감해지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냥 턴을 씹어먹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네. 그렇죠.
네.
그냥 혼자 투 턴이고 상대만 일 턴.
그렇습니다.
그런 좀 약간 야 너무하잖아 약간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뭐 치트키 쓰는 거죠, 말 그대로.
네. 그렇죠.
네. 어, 지금 메르시 선수가 잘 숨어서.
석양.
아, 근데 이거는 좀, 아, 샤인 선수 이거는 미스플레이예요.
아! 네.
방금 너무 욕심 부렸습니다.
좀 많이 신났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너무 너무 좀 앞, 잘 따는 메르시기 선수 부활 사용해줬고요.
그리고 네. 자, 다시 한번 부활이 나왔는데
자, 이번에 공격치, 그렇죠. 부활 없기 때문에 분가로드 선수 지금 좋아요. 자, 중력자탄 잘 들어갔고요.
어, 들어갈 수 있죠?
강탕 선수 끊기고.
이걸 기다렸던 걸까요? 하지만 대장 포레미!
오, 포레미 선수 지금 대지가 잘 사용했습니다.
탕탕탕 먼저 끌고 탕!
아, 먼저 끌면 지는데요. 와, 근데 또 포레미 선수.
오!
와, 지금 방금은 뭐 스티브 선수, 야, 용검 사용한 종호 선수.
어, 용검 여기에서 부활도 없습니다.
오, 멋있어요. 아, 근데 또 포레미, 이거는 포레미 선수가 혼자 다 했네요.
네. 슈퍼플레이 수비가 나왔네요.
와, 포레미 선수가 방금은 딜링을 얼마나 잘했냐면 방금 전에 최대한 사용해서 막아냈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또 찼어요.
네. 와.
이건 포레미 선수가 혼자서 네 명 죽였죠.
네. 그냥 치료하고 또 때리고 또 치료하다 보니까 이미 찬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스티브 선수가 방금 전에 선 갈고리를 당했었거든요.
네.
사실 로드호그 싸움에서 선 갈고리를 당하면은 져요.
네.
근데 그 타이밍에 스티브 선수가 갈고리가 쿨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포레미 선수가 슈퍼플레이 보여줬고요.
아. 자, 샤인 또 커트했죠?
와, 샤인 선수 어느새 또 뒤로 돌아가서 정확하게 황해의 모자로 초월 뚫어내면서 방어, 방어구지마 선수의 루시우 끊어주는 플레이 좋았고요.
네. 자, 이번 경유지 통과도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십 초가 남은 상황인데 와, 이거 수비 해내는 그림이거든요.
어, 하지만 네. 자, 게다가 메르시 선수가 부활도 준비가 돼 있어요.
부활이 또 있거든요. 네, 그렇죠. 강탐정 선수 잘 살려줬고요.
그렇죠. 아, 마지막에 힘을 빼놓는 맥을 끊는 궁극기였어요.
그렇습니다. 와, 지금 공격도 성공하고 수비도 성공하는 그림.
자, 제투 궁극기 성공까지.
와, 좋습니다.
자, 마지막 쐐기죠, 쐐기죠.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밀어내면서 혹시라도 수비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었던 게임을 완벽하게 뒤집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완벽한 플레이를 서로가 보여줬고 메르시 진짜 프로듀스 콩두에서는 거의 최초였는데 네,
어, 이번에 양팀 모두 다 수비를 성공해냈죠.
포레인 선수 이 장면은 정말 인상 깊었죠?
그렇죠. 자, 여기서 사실 스티브 선수가 갈고리가 있었으면 이겼을 거예요.
네.
근데 갈고리가 없었어요. 와, 여기서 또 갈고리 정확하게.
아, 탕. 또 어.
와우. 겐, 용검 뽑아낸 겐지까지 끊어주면서 방금 포레미 선수의 저 플레이가 아니었으면 그대로 뚫리는 그림이었거든요.
정말 네. 네. 그렇죠.
네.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아슬아슬한 플레이에서 우직하게 뚫어내는 강력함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이번에는 그 선공팀, 그러니까 강타없다 선수 그리고 포레미 선수가 있는 팀이 모든 플레이어가 다 잘했어요.
네. 네.
네.
진짜 합이 너무 맞아떨어진 게 포레미 선수가 수비를 하면서 이제 자신의 턴을 마무리 짓자마자 또 강타없다 선수가 죽인 타이어가 나왔고 또 그 뒤에 팀이 흔들리려고 하자 또 메르시 부활이 나왔고 아니 뭐 그냥 설계된 것 같아요.
와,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톱니바퀴가 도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당연히 수비에 성공을 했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합을 또 유지하느냐 이적 시장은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 이 팀 방금의 합 보여준 게 너무도 무시무시해서 헤어진 게 아쉬울 것 같은데요.
네네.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또 메르시로 새로운 비전을 보여줬기 때문에 메르시 욕심을 낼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지원 진영 쪽에서 약간의 영입에 대한 이야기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버로그 보면서 우수한 선수들 함께 만나보시죠.
자, 마리카 선수 지원가 팔십오 시간, 젠야타가 무스원 육십사 시간을 플레이를 했네요.
네, 지원 가죠. 네. 아, 네, 항상 저희가 처음 이 선수를 만났을 때도 저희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역시나. 네.
제냐타를 그냥 처음부터 했다고.
네.
<laughs> 그런 것 같죠?
평, 평균 치유량 팔 점 팔, 팔천팔백.
네.
네. 어, 젠야타로 팔천팔백이면 뭐 준수한 힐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죠. 계속 쉬지 않고 자신의 시선에 들어오는 누군가를 치료했다는 소리죠.
네, 평균 킬수가 이십 킬, 또 평균 딜량이 팔천삼백.
네.
네, 준수한 젠야타의 뭐 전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네,
앞으로 딜량이 조금 더 올라갈 제냐타기 때문에 딜러로서의 기대치도 상당해요.
그렇죠.
계속 태권킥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다른 지원용도 플레이를 하지 않았을까요?
음, 네, 루시우도 하네요.
루시우도 한번 볼까요? 어, 폭주 시간이 오 분 사십육 초.
네, 힐 유지나 뭐 이렇게 기여량이 상당히 높은 걸 엿볼 수 있네요.
네. 네. 크, 게임당 평균 치유가 만 사천이 넘어요.
아, 만 사천 넘으면은 정말 잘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뭐 최고 치유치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렇죠. 네네. 소리방벽 제공량 한번 볼까요? 살짝 위쪽에 있을 거거든요. 네, 어, 소리방벽 제공량도 이십이로 네, 준수한 소리방벽 제공.
네, 소리방벽. 네. 평균량이 저렇고 게임당 최고 제공량도 인상 깊네요.
오, 삼십칠. 네, 좋습니다.
네.
다음 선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방어구 집어.
네, 방어구 집어. 이 선수도 정말 잘하고 있어요.
네.
이제 이 선수 정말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루시오 열한 시간.
포지션, 네, 골고루 포지션을 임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뭐 메타가 변할 때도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면 확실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와, 평균 폭주 보세요. 칠 분 십육 초, 칠 분 십육 초.
칠 분. 네, 정말 오래 살았다는 거거든요. 뭐 겐지라든지 트레이서의 견제도 굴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네.
소리방벽 제공량 이십삼, 평균 치유 만 사천육백, 평균 처치 이십 킬, 평균 딜량 육천이백.
네.
이 선수가 저는 방어구지와 선수가 계속 눈에 띄는데 사실 이 선수가 지금 투표 점수가 좀 낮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선수 정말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 선수의 플레이 좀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눈여겨보신 투, 이제 실력을 투표에 또 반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지금 방어구집어 선수의 또 데이터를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이제 어, 메르시는 투자 시간이 작습니다.
네네.
그 외에 뭐 딜러, 돌격 진영이 준수하게 갇혀 있는 모습이죠.
네, 루시우 뭐 루시우 전용 힐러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어, 뭐 다른 진영이긴 한데 또 자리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자리야, 자리야도 여섯 시간 플레이했고 케이디도 삼 점 삼칠.
네. 네.
어, 축적 에너지 사십 퍼센트, 고에너지 처치 십구 킬.
네. 자, 쭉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딜량도 만 사천 가깝게 되는 준수한 딜량이죠?
네. 더 딜량도 많아. 네, 그렇죠. 네, 자리야도 정말 잘하네요.
네.
전적은 뭐 우수한, 우수한 전적입니다.
네. 아무래도 여러 가지 포지션을 하는데 어느, 어느 것 하나 빠짐이 없다.
네,
혹시라도 one healer meta가 오는 날은 제가 지원가를 포기하고 다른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기 어필을 할 수도 있다는 게 확실해요.
네.
자, 이제 다음 화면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화면 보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시청자 투표 중간 집계입니다. 아, 돌격 진영은 네, 압도적이고 이제 이 등 싸움 놓칠 수 없죠.
어, 동가롬 선수가 압도적이네요. 그렇죠. 이 위 싸움이 정말 치열해요.
네, 서로 너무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이제 끝나자마자여서 모르는데 이제 조금 더 지나고서 투표율이 더 높아졌을 경우에 포레미 양종호 선수의 결과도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제투 선수를 지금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 제투 선수도 궁극기를 잘 터트리고 있기 때문에 유지할 수 있는 순위고요.
네. 그렇습니다.
포레미 선수가 지금 바짝 쫓아오고 있는데 서로 긴장해야 돼요.
그렇죠.
자, 그리고 공격 진영 쪽에서 박종우 선수와 노정래 선수가 일, 이 위를 하고 있고 그 밑에 강타없다 정다운 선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샤인 선수가 또 바로 밑에서 맹추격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네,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고
네, 네, 조금씩 지지를 얻어서 올라오고 있죠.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고 있는 기회가 계속 있고 그것에 대해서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네, 와, 네.
지원 쪽에서는 지금 메르시 선수가 이상현 선수가 네, 안지훈 선수의 투표율을 넘어섰죠.
아무래도 최근에 메타에 대해서 약간의 식상함을 느낄 수도 있었는데 그걸 메르시로 완전 뒤바꿔버렸어요.
네. 메르시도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방금 도라도에서 어, 부활 타이밍도 정말 좋았고 생존율이 계속 좋았기 때문에 네, 저렇게 투표로 이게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앞으로도 이런 턴 교환에 있어서 부활을 확실하게 해준다면 메르시 이상현 선수의 기대치는 계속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깜짝 지원가의 쇼였을지 아니면 계속 이어질 메르시 활약일지 그걸 저희가 사, 오, 육 세트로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자, 이제 다음 화면으로 승률 중간 집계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어, 역시나 분가로움 선수 팔십삼 퍼센트의 승률.
네. 이 정도면 확실히 크죠.
그렇습니다.
게다가 투표도 높기 때문에 승률 중간 집계까지 플러스 되면은 아, 오늘 정말 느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공격 진영 쪽에서는 어, 노정래 선수 앞서고 있고요.
오도영래 선수가 팔십삼 퍼센트.
네. 그리고 샤인 김민혁, 박종우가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원가 쪽에서는 방어집어 김효진, 메르시 이상현.
아, 역시.
이상현 선수가 투표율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승률 중간 집계를 무시할 수가 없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또 김효진 선수가 지금 뭐 투표율은 좀 낮긴 하지만은, 네, 지금 최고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팔십삼 퍼센트라는 제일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안지훈 선수가 또 승, 어, 또 이 선수가 투표율은 상당히 높은데 또 별로 좋지 않은 승률을 보여주는 게 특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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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승률이 네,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네.
이거 극복을 해서 잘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느 하나 빠지지 않게 잘해야 하지만 아무래도 시청자분들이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쭉 올라가기를 또 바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시청자분들의 투표와 승률 중간 집계 한번 만나봤습니다. 자, 어, 정말 또 승률 집계를 봤다가 투표를 보니까 정말 정신없네요.
네네. 네.
지금 아직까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분가로운 선수 빼고는요.
이제 반 끝난 거거든요.
네, 신우열 선수는 정말 승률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사랑도 그렇고 압도적인 힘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그 외의 분들은 아직까지 좀 길게 지켜봐야 된다.
네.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음 맵은 또 이제 어필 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볼스카야.
예, 볼스카 인더스트리, 오버워치, 프로듀스 콩두게이 댄싱 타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의 전투, 또 지난주에는 내용이 많이 달랐어요.
네. 그렇죠.
제가 맨날 빨리빨리라고 해드렸더니 또 빠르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선수들마다 이제 더 발전된 맵에 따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꼭 뚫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팀이 어떤 결과를 보여주냐에 대한 과정이 중요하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뭐 그 과정이 결국은 좋은 결과를 보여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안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만은.
네. 네.
자, 이제 선수들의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에 대한 설명을 드림과 동시에 이제 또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영입과 뭐 보상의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렇죠. 네.
잠시 작전 타임도 필요하다고 하니 잠시 저희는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투표와 함께 저희는 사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